오하요고자이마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어우, 저 오늘 약간 늦었습니다. 오늘 출근해야 되는데요. 요즘 회사 일 때문에 너무 바쁘기도 하고 정신도 없습니다.
직장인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에 있어도 아우 매일 바쁘고 매일 힘들고 정신없이 지나가는 게 사실이에요. 삶이 어디에 있든 살아가는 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가 쌀쌀해져가지고요. 조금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몸조리 잘해야 됩니다. 이럴 때 이 감기 걸리기 되게 쉬운 그런 계절이잖아요. 진짜 아, 구독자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어, 오늘은 아침부터 좀 추운 것 같아요. 완전 가을 날씨입니다. 그리고 저 요즘 전차 타고 출근하거든요. 아, 오래된 구독자분님은 아시잖아요. 올해부터 제가 일이 조금 변경됐잖아요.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일에서 조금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했는데 어, 배가 너무 고파요. 집에 가서 뭐 밥 해 먹으려니 중간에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갑니다. 사실 저 집에서 밥 많이 먹거든요. 근데 되게 간단하게 먹어요. 되게 늦게 끝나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챙겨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저녁밥은 그냥 간단하게 비빔밥 해 먹거든요. 이게 보통 저 그냥 콩나물, 뭐 야채 이런 거 살짝 데쳐서 간장에다가 참기름 이렇게 하고 쯔유 이렇게 하고 비벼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근데 아, 그걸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어. 그걸 보여드리면 와, 진짜 준상 너 이렇게 살아? 막 이럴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요시노야가 있거든요. 요시노야 가서 아, 밥 먹고 가려고요.
요시노야도 예전에 비교해서 조금 달라져가지고요. 저희 동네 요시노야는 주문하고 나면 주문한 그 손님이 직접 받으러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아, 이거 뭐 점원들 그 뭐 인건비 줄이려고 뭐 그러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천백 엔 정도 하면 뭐 싸긴 싼 건가? <laughs> 완전히 싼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좋아. 저 계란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어, 간장, 간장을 좀 뿌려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사람마다 먹는 방법이 달라. 고기에다 넣는 사람도 있습니다. 간장 좀 뿌리고 와야겠다. 여기 요시노야가 거의 이십사 시간 합니다. 그래서 그냥 늦게 왔을 때도 좀 먹기 편하고 그러거든요. 저희 동네 가끔 저 이제 스시로도 가고 막 하마스시도 가는데 얘네들은 저녁 한 열 시쯤 되면 문 닫기 때문에 너무 늦었을 때는, 어, 여기 요시노야 와서 먹기도 하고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평상시에는 저 그냥, <laughs> 어, 그냥 집에 가서 간단하게 그거 먹어요. 비빔밥 해서 먹어요. 비빔밥 하는 게 사실 더 깔끔하고 더, 더 빠르게 먹을 수 있는데 차마 그걸 보여드릴 수는 없어. 아, 미안해. 어, 다음에 보여줄게, 다음에.
요시노에 가서 저녁 먹고 왔는데요. 저녁에 너무 고기만 먹었잖아. 그래서 저 좀 집에 와서 <laughs> 고기뿐만 아니라 어, 다른 것 좀 먹으려고 그럽니다. 앞집 할아버지가 얼마 전에 주신 고구마거든요. 그 고구마하고 감자도 주셨어. 어, 앞집 할아버지가 일 년에 배당 수익만 일억이야. 근데 그 앞집 할아버지하고 나하고 엄청 친하게 잘 지내잖아요. 일본 고구마도 되게 맛있어요. 아, 일본에 그 한국도 그러나? 그 편의점 가도 일본 고구마 팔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놀러 오시면 고구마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는 고구마 많이 팔아. 구독자분님 중에 누가 그러던데 먹는 게 꼭 할아버지 같다고? 아, 네, 그 할아버지처럼 저 고구마 먹고 감자 먹고 그래요. 부추도 엄청 먹어. 저 부추 농사잖아요. 부추는 일 년 내내 먹어 진짜. 아, 요즘 부추꽃 피고 가을이 왔어요. 저한테 가을을 알려주는 건 부추꽃 같아요. 어. 회사가 요즘 좀 바쁜 것도 있고요. 제가 올해 어, 음, 부서가 좀 이동됐어요. 그래서 조금 새로운 일을 하거든요. 경력도 있고 그런데 부서 이동을 이제 어, 하긴 했는데, 야, 역시 일본인의 특징을 다 나타나는 것 같아. 별의별 일 다 있습니다. 하, 일본 애들 진짜 친절한 것 같지만 그 안에 그 하, 속 좁은 그 행동들. 이게 신입사원이 들어왔을 때는 되게 친절하고 신입사원들한테는 되게 좀 friendly하고 어느, 어느 곳이든 다 마찬가지인데 경력사원들은 내가 아, 일본 내에서 되게 힘들어요. 아, 나는 한국, 미국, 일본에서 다 일해봤잖아요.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야. 경력사원으로 이직하는 건 되게 힘든 거거든요. 근데 미국은 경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냥 일상화돼 있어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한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아, 미국은 그렇게 또 힘들지 않아. 상대적인 거예요. 아, 경력은 힘들긴 힘든데 미국은 그래도 그 성과를 내면 모든 게 그냥 오케이 되고 모든 게 용서되는 그런 문화이거든요. 미국에 있을 때 내 사수가 어, 대만계 미국인이거든요. 미국에서 대학원 나왔는데 내 사수 되게 똑똑해. 세계 탑 삼십 위 안에 드는 대학원 나와가지고 되게 똑똑하다고. 근데 내 사수가 그때 오십 줄 다 돼갔거든? 근데 그 사수가 승진이 잘 안 돼. 승진이 안 돼갖고 맨날 투덜댔지. 근데 그것도 좀 이해됐어, 나중에는. 아, 이 사람은 뭐 왜 돈도 잘 벌- 벌으면서 뭐 이렇게 뭐 승진 욕심이 있지? 그게 아니야. 그 나이 때 그 정도 일을 하면 어느 정도 받아야 되는 뭐 이런 게 있는데, 아, 내 사수가 그게 그걸 못 받으니까 되게 서운해하고 막 그랬었어. 그렇더라고. 그때의 그 사수의 그 생각을 나는 그땐 이해를 잘 못했거든. 근데 나도 이제 사수 그 나이 때 좀 되고 그러니까 아, 그 마음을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될 것 같아. 월급이야. 월급이야. 음, 그럴 수 있지. 근데 내가 일한 만큼 대우를 안 받는다 뭐 이럴 때는 서운한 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어, 더 뭐 내가 승진을 하겠다 그런 욕심이 솔직히 지금은 별로 없어요.
일본에 있는 한국인들이 솔직히 저는 임원 단다고 그러면 정말 그 사람 대단한 겁니다. 그 사람은 일본인보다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아웃풋도 정말 좋아. 차라리 미국인이나 그 백인계가 와가지고 아웃풋 내는 것보다 그 외국인, 특히 아시아계 외국인이 와가지고 그 좀, 음, 임원급으로 올라간다? 그거는 허, 정말 열심히 한 거야. 아니면 이 사람이 정치 활동도 되게 잘한 거야. 근데 나는 정치 활동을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나 정치 활동을 못해. 회사가 시키는 거 따박따박 잘하죠. 그게 있어. 그게 일본 회사의 시스템이 다 맞진 않아. 내가 백 번 말하지만 한국, 미국, 일본 중에 가장 시스템적으로 맞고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마찬가지야. 세계의 표준을 만드는 게 미국이잖아요. 어떤 시스템이건 어떤 업무 절차이건 가장 정형화되어 있고 가장 매뉴얼화되어 있는 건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이 표준화 뭐 매뉴얼의 사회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개뿔 개뿔 무슨 매뉴얼의 사회야. 그거는 미국 사회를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본이 매뉴얼 사회라고 그러는 거지. 그 매뉴얼이라는 게 국제 표준이 아니야. 그냥 그 회사의 표준인 거지. 그 회사의 표준은 우물안 개구리. 저는 계속 말해요. 아, 일본 시스템이 정말 이게 똑부러지게 잘 돼 있는 게 아니다. 미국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거는 새 발의 피다. 미국은 정말 음, 최고야, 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미국에 있지 왜 일본에 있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저는 미국에서 못 버틸 것 같아서 왔습니다. 제 사수를 보면서 나는 내 사수만큼 똑똑하지가 않아. 그리고 내 사수만큼 그렇게 아웃풋을 낼 수 있을 자신이 없는 거야. 내가 그때는 젊었었어. 어, 삼십 대였고. 그렇기 때문에 아니 미국은 늦게까지 일해도 돼. 그리고 집에 가서도 막 노트북 켜고 일해. 그거는 삼십 대 때 막 일도 재밌었어. 되게 재밌었어. 일하도 막 다 아웃풋 내주고 사람들이 다 깜짝깜짝 놀라고, 오, 미국 애들이 은근히 쇼맨십도 있어. 그래서 어, 너 잘했다고 잘했다고 막 박수 쳐주고 막 어, 너 스마트하다고. 근데 이게 일을 열심히 하면 다 그런 말 들어요. 미국은 진짜 내 옆에 있는 애가 다 천재야. 그 천재 안에 그냥 나 같은 그냥 허접 허접 깽깽이가 같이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나는 되게 뿌듯했었거든. 아, 정말로. 정말 그랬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일본은 아웃풋이 중요하지가 않아. 회사가 정한 이 절차대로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해. 미국처럼 아웃풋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뭘 보이겠다? 이거, 이거 그것만 했다가는 회사에서 왕따 당해.
일본은 아웃풋이 중요하지가 않아. 회사의 절차, 어? 규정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지 이게 더 중요해. 그래서 가끔은 어우, 진짜 한국에서 일하다가 아니면 미국에서 일하다가 일본 와서 봐봐. 미쳐 죽을걸? 답답해서. 나도 아직도 그러는데 처음에 일본 와서 일을 하려고 그래봐. 얼마나 답답하겠어. 근데 그걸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부서가 바뀌어가지고 일본은 부서마다 또 부서 문화가 있어. 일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 난 아니 같은 회사 안에서 어? 부서만 달라졌다고 이렇게 일하는 방법이 다르나? 라는 생각을 해요. 내가 지금 회사에서 이런 일 한다 라고 말을 하면 어, 나 회사에서 잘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말 못하지만 그냥 버티면 됩니다. 그리고 답답한 것도 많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티는 거야, 일본은. 회사 절차가 답답하지. 아우, 출장 같은 거 한번 가려고 그래봐. 아침에 알코올 체크한다, 알코올 체크. 아무튼 별거, 아무튼 거기까지만 얘기해요. 평범한 머리를 갖고 있는 내가 올라가는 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겠어. 난 개인적으로 지금 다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요. 더 이상 올라갈 건 없구나. 그렇다고 업무를 그냥 대충대충 하진 않고, 음, 열심히 하죠. 음, 신입사원이나 이렇게 좀 가르쳐주지, 나같이 경력으로 와가지고 또는 경력으로 이렇게 친절하게 friendly하게 가르쳐줄 것 같아요? 안 가르쳐준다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제대로 업무 매뉴얼이 있는 것 같아? 미국 회사나 그 매뉴얼이 제대로 돼 있는 거지 일본 회사가 은근히 매뉴얼이 없습니다. 매뉴얼 있다고 구질구질하게 막 하고 세세하게 쓸데없는 매뉴얼까지 다 있는, 그거 읽다가 날새는 뭐 이런, 이런 시스템이죠. 고구마 먹어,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맛있어.
어제 날씨는 되게 막 하루 종일 비 오고 그랬거든요. 날씨 흐렸는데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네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또다시 출근하는 길인데요. 한국은 지금쯤 추석 때일 텐데 일본은 추석이라는 게 없잖아요. 제가 흰색 와이셔츠 되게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몰랐는데 이 흰색 와이셔츠가 가장 깔끔한 것 같아. 뭐 파란색 와이셔츠, 뭐 분홍색 와이셔츠 이런 것도 있는데 하다 보니, 하다 보니 이 흰색 와이셔츠에 그냥 검정 바지? 이게 제일 편해. 그리고 제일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재밌는 건 한국에 이제 슬림핏 하면 여기 와이셔츠에 포켓이 없거든? 근데 이거는 일본 거입니다. 일본 거는, 어, 슬림핏 해도 포켓이 있다? 그리고 처음에는 내가 일본 거 와이셔츠 샀는데 지금은 일본 거 안 사고 한국 거 와이셔츠만 사고 있어요. 전차 타러 빨리 가야 되거든요. 아, 이거 숨차서 좀 이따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
아, 아침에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그런데도 이제 뭐 어쩔 수 없지. 어, 회사 출근하는 사람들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도 다행히 오늘 앉아서 가네. 아, 이제 퇴근했어요. 집에 가려고요. 일본 회사는 어디든 다 빡세. 다 힘들어. 옆에 있는 애는 피곤해서 잔다, 자. 피곤하니까 어쩔 수 없지. 이 시간대 되면 다 피곤하니까. 일본 회사는 연공서열은 없는데 직책에 대한 충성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이 먹었다고 무조건 충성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일본은 옆에 있는 애한테 관심도 없어. 그러니까 내가 외국인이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중국인인지 베트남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이런 거 옆에 있는 사람 관심도 없다. 그러니까 누가 처음에 와가지고 이름만 딱 보고 어, 얘 중국인이네? 이라고 그래서 중국인이냐고 물어봐. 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 진짜로. 그 뭐, 뭐, 다른 거 뭐 되게 신기해하지. 너 왜, 어, 어떻게 일본말을 해? 이런 말 막 물어본다고. 근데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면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젊은 애들한테는 좀 인기가 있을 줄, 뭐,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 회사 생활을 하고 사회 생활을 하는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이 먹은 세대들을 더 많이 경험해 봐야 하잖아? 근데 이 나이 먹은 세대들이 그게 있어. 아시아의 자기들 나라가 제일 잘 나간다는 그게 그런 생각이 있다고. 어? 그래서 좀 나이 먹은 애들은 나하고 좀 뭐 삼십 대만 넘어봐도 아우 개싸가지 개싸가지.
일본에 살고 있는 하찮은 사십 대의 그냥 넋두리였습니다. 오늘도 회사에서 좀 늦게 퇴근했는데요. 오자마자 손 씻고요. 제가 잘 안 보여주려고 했던 저녁밥 준비를 합니다. 요즘은요, 그냥 간단하게 계란 후라이 이런 거 해서 비빔밥 만들어 먹어요. 비빔밥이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비빔밥에 고추장 안 넣습니다. 굳이 고기도 많이 안 넣고요. 계란 하나 이렇게, 아니구나, 계란 두 개, 계란 두 개 후라이 해서요. 야채랑 비벼서 그날 저녁을 먹어요. 배고픈 상태에서 막 먹게 되니까 허겁지겁 먹는 건 사실인 것 같아. 그래서 늦게 먹고 조금 있다가 그냥 자니까 자꾸 배 나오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
나이 먹을수록 건강 조심해야 되고 혼자 살수록 하, 더 조심해야죠. 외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 모두 열심히 해서요. 그냥 스트레스 어쩔 수가 없어. 스트레스는 받는 거야. 근데 그걸 잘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보자고요. 오늘 하루도 되게 고생했습니다. 내일도 음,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주말에는 푹 쉬고.